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국민 준대형 세단인 그랜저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으로 시세도 빡빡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차종이기도 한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랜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잘 갖춰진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칠 년형 현대의 그랜저IG 삼 점 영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일단 교체 부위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렌트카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자가용 차량에 선호하시는 삼 점 영 모델, 그리고 주행거리까지 팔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자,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가장 필요한 옵션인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안전과 편의 옵션까지 갖춰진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팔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스마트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도 스크래치나 오염된 곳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팔만 천 킬로미터, 팔만 천 킬로미터 딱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와 측후방 센서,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옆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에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버튼, 밑에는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두 개 보관 중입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칠 년형 현대의 그랜저IG 삼 점 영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구하기 힘든 걱정 없는 국민 준대형 세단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팔 인치 스마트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시트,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편의와 안전 옵션까지 추가된 풍부한 옵션 구성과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까지 없는 개인 자가용 차량, 그리고 팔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까지 걱정할 게 없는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차량의 가격은 천오백구십만 원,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